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크립토 진행의 오민재입니다. 전 세계 경제시장을 움직이는 또 하나의 축, 바로 암호화폐인데요. 코인시장과 관련된 6가지 이슈들 그리고 흐름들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제입니다. 이 첫 번째 주제로는 이 유가 안정이 부른 채굴 마진 반등, 비트코인 2차 랠리 신호탄 될까라는 주제로 들고 왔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93,000달러 선을 위협을 하게 되면서 글로벌 금융시장 속에서 존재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미국 증시의 사상 최고치 경신, 그리고 아시아 증시의 동반 강세, 또 여기에 지정학적 변수까지 소화를 하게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또 하나의 분기점에 들어섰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 디크립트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전날보다 0.9% 오른 93,700달러 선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3,220달러로 1%가량 오른 상황이었고요. XRP는 하루 만에 12% 넘게 급등을 하게 되면서 2.4달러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암호화폐 전체 시총은 3조 2,900억 달러로 확대가 됐고요. 이번 상승의 배경에는 전통 금융시장에 강한 이 위험자산 랠리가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치를 다시 한번 경신해냈고요. 그 흐름이 아시아 증시로 확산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암호화폐 시장까지 번졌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하지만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변수는 단순히 증시만은 아닙니다. 또 최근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미국 마약 단속국 요원에 의해서 체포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그러면서 이 지정학적 긴장도 함께 부각이 됐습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 개방 그리고 마약 밀매 억제를 이유로 미국이 일시적으로 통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 소식이 처음 접해졌을 때는 중동 그리고 남미의 공급 불안 우려로 국제 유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대규모 원유 매장량에 접근할 가능성이 거론이 되면서 이 브렌트유 그리고 서부 텍사스산 원유 이 WTI 가격은 다시 한번 안정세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 유가 흐름이 암호화폐 시장, 특히 비트코인에는 의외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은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를 단순한 지정학적 뉴스가 아니라 이 포지셔닝을 바꾸는 촉매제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파이넥스 분석가들은 유가가 안정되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에너지 공급이 가능해진다면 이 전 세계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마진이 크게 개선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특히 장기 전력 계약을 확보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채굴 산업이 다시 한번 이 확장 국면에 들어설 가능성도 함께 거론이 됩니다. 이 채굴 비용이 낮아지게 된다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안정성은 높아지고 또 채굴자들의 매도 압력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 중장기적으로 우호적이라는 겁니다. 이 한편 외환시장에서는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될 미국의 고용 지표를 앞두고 있고요. 달러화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원자재 시장에서는 칠레의 공급 차질 여파로 구리 가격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금값 역시 온스당 4,400달러 중반에서 거래가 되면서 지정학적 불확실성에 대비한 헤지 수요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증시 강세 그리고 유가 안정, 원자재 상승이라는 이 복합적인 거시 환경 속에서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2차 랠리 가능성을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이번 상승이 단기적인 반등에 그칠지 아니면 이 채굴 환경 개선과 함께 이 거시자금 유입이 맞물린 중기 상승의 출발점이 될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94,000달러 선을 다시 한번 안정적으로 넘어설 수 있을지, 그리고 유가 안정이 채굴 산업 그리고 가격 구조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 2차 랠리 이야기 해봤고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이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비트코인 이야기 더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국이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보유분을 압류할 수 있다라는 관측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이를 단순한 지정학적 뉴스가 아니라 이 공급 축소 시그널로 해석하는 분위기가 확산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워처구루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베네수엘라가 보유하고 있는 대규모 비트코인 그리고 기타 암호화폐 자산을 압수할 가능성이 현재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CNBC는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제재를 우회하기 위해서 원유를 스테이블 코인 테더, 이 USDT로 결제를 했고요. 그 다시 비트코인을 전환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현재 최대 60만 비트코인 이상을 보유했을 가능성도 함께 언급을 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일 국가 기준으로도 상당히 큰 규모인데요. 이 시장의 시선은 압류라는 단어보다는 이 압류 이후 이 비트코인이 어떻게 사용이 될지에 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CNBC 방송에 출연한 시장 분석가는 미국 정부가 해당 자산을 압류해 보유하게 된다면 이 비트코인의 명확한 강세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시장에서 우려하는 매도 물량이 아니라 이 장기 보유 자산으로 묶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실실제로 미국 정부는 이미 범죄 그리고 민사 몰수 절차를 통해서 25년도 말 기준 32만 5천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들은 시장에 즉각적으로 매도되지 않고요. 이 장기간 보유가 되거나 또 관리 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에 베네수엘라가 가지고 있는 이 베네수엘라의 비트코인 보유분까지 더해지게 된다면 유통시장에서 사실상 빠져나가는 비트코인 물량이 대폭 늘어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이 같은 논의가 본격화된 배경에는 이 최근 벌어진 베네수엘라 그리고 미국의 상황이 있는데요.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을 마약 그리고 무기 혐의로 체포한 직후 이 베네수엘라를 안전하고 질서 있는 체제로 전환할 때까지 미국이 운영할 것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미국 정유사들이 베네수엘라 석유 인프라에 재투자할 수 있다라는 언급까지 더해지게 되면서 정치 그리고 경제 전반에 대한 미국의 직접 개입 가능성에 큰 힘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베네수엘라는 초인플레이션 그리고 금융 시스템의 붕괴, 장기간 국제 제재 속에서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개인 간 암호화폐 거래를 사실상 핵심 금융 인프라로 활용을 해왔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과정에서 국가 차원의 비트코인 축적이 이뤄졌고 이 자산이 미국의 관리하에 들어가게 된다면 이 글로벌 비트코인 공급 구조에 중대한 변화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후 시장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이 같은 지정학적 이슈가 부각되면서 비트코인은 주말 직전 이 9만 달러를 다시 한번 회복하게 되었고요. 이 한때 9만 4천 달러 선까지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25년도 한 해 동안 6% 정도 하락을 했지만 26년도 들어서 불과 며칠 만에 이미 7% 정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 리스크 그리고 지정학적 변수 자체가 오히려 상승 촉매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시장에서는 이번 이슈를 통해 비트코인의 성격이 다시 한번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 국가 리스크 그리고 제재나 자산 압류 같은 전통 금융 시스템의 불안 요소가 등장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은 투기 자산이 아니라 오히려 공급이 제한되어 있는 글로벌 자산으로 인식이 된다라는 점입니다. 만약에 미국이 베네수엘라의 비트코인을 가져간다면 시장은 이를 공포가 아니라 희소성 강화로 받아들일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 지점이 현재 이 투자자들이 이 뉴스에 환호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앞으로 이 미국 그리고 베네수엘라 상황은 어떻게 나아가는지 또 비트코인 관련된 소식도 저희와 함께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 이야기 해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이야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더리움 시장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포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매도 압력의 잠재 요인으로 꼽혀왔던 검증자 출금 대기열이 사실상 0 수준까지 줄어들었다고 하고요. 이 시장 구조가 빠르게 안정 국면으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이 비콘체인 데이터를 기준으로 현재 이더리움 검증자 출금 대기열은 단 32개 이더리움, 대기 시간도 1분 수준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이 지난해 7월 이후 처음 나타난 현상이고요. 사실상 이 출금 대기열이 사라졌다라고 바라봐도 무방하다라고 합니다. 이 불과 몇 달 전까지만 비교하면 변화폭은 더욱더 극적입니다. 이 출금 대기열은 지난해 9월 중순 최대 267만 개 이더리움까지 쌓였는데 현재는 그때 대비 99.9% 축소된 상황입니다. 이 반면 정반대의 흐름도 동시에 보여집니다. 이 staking 진입 대기열은 130만 이더리움으로 급증을 했고요. 11월 중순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즉 이더리움을 빼려고 하는 움직임은 거의 사라졌고요. 이 새로 다시 한번 묶어두려는 수요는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매도 버튼이 사라진 구간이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메트릭스의 최고 기술 책임자 로스티크는 출금 대기열이 사실상 비어있다라는 것은 staking된 이더리움을 팔려는 의지가 거의 없다라는 거고요. 이 현재 시장에서 unstaking이 가격 하락 신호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 알파레저 창립자 테비스 역시 이더리움의 거래소 보유량이 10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는 이 매도 압력은 고갈되고 있고 기관 그리고 대형 투자자 중심의 수익형 staking이 시장의 구조를 완전히 바꾸고 있다라고도 평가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시장은 이 unstaking과 이 staking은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일반적으로 unstaking 같은 경우에는 자산 매각이나 포트폴리오 조정을 위한 사전 단계로 해석이 되고요. Staking 같은 경우에는 장기 보유 그리고 네트워크 참여에 대한 신뢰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출금을 기다리고 있는 검증자는 거의 없고 반대로 진입 대기열만 빠르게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 대규모 이탈 가능성이 줄어들었고 단기 급락을 유발할 수 있는 구조적인 리스크가 크게 완화됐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이 같은 흐름의 중심에는 기관급 플레이어들의 행동 변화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이더리움 보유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 이 비트마인은 최근 몇 주간 공격적인 staking 전략을 이어왔습니다. 이 비트마인은 지난해 12월 26일 처음으로 이더리움 staking에 나섰고요. 이 1월 3일에는 2억 6천만 달러 규모 8만 2,560 이더리움개를 추가로 진입 대기열에 올렸습니다. 이 최신 집계에 따르면 비트마인이 staking한 이더리움은 65만 9,219개 이더리움, 현재 시가 기준으로 21억 달러에 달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비트마인은 현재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약 3.4%, 총 410만 이더리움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가치로 환산했을 때는 130억 달러 규모인데요. 이 톰리가 의장을 맡고 있는 이 회사가 보유 물량을 단기 매도 대신 staking을 통해 묶어두고 있다라는 점은 시장에 분명한 메시지를 던진다고 합니다. 이 가격 변동을 이용한 단기 차익보다는 이더리움을 수익형 금융자산 그리고 인프라 자산으로 바라보고요. 이 장기 전략을 선택하고 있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이런 흐름은 또 ETF 그리고 기관들의 수요와도 맞물려 있는데요. 이 최근 이더리움 관련 ETF 그리고 기관들의 상품들은 단기 가격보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 구조에 초점을 맞추면서 staking 비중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결과적으로 지금 이더리움 시장은 매도 물량은 줄어들고 또 유통량은 잠기고 장기 보유 비중이 높아지는 전형적인 구조적 축소 국면에 진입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것이 즉각적인 가격 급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요. 이더리움 가격을 눌러왔던 가장 큰 내부 요인 중 하나였던 이 unstaking 매도 압력은 사실상 사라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시장은 이제 누가 팔 것이 아니라 이 누가 더 오래 staking을 해서 묶어둘 것인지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장기 상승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출발점에 이 출금 대기열 0이라는 신호가 놓여 있다라는 점에서 시장의 시선이 주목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이더리움 이야기 다뤄봤고요. 다음으로는 XRP 이야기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XRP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이 완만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XRP는 단독 질주에 가까운 이 랠리를 펼치고 있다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메이저 알트코인 가운데 가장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1월 6일 어제 기준으로 XRP는 하루 만에 12% 넘게 급등을 했고요. 2.4달러에 근접을 한 상황입니다. 일주일로 따졌을 때 상승률이 29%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7%대 그리고 이더리움은 9%대 상승에 그친 것과 비교했을 때 정말 XRP의 상승 속도는 4배 가까이 빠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여파로 시가총액 순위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XRP의 시총은 약 1,450억 달러로 불어나게 되었고요. 이 바이낸스 코인 BNB를 제치면서 전체 4위에 안착하게 됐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외한다면 사실상 톱3 이 알트코인 반열에 올라섰다라는 평가도 함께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번 XRP 랠리가 왜 강했는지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이 전문가들은 이번 급등의 배경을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지정학적 변수가 있습니다. 이 최근 베네수엘라 정권 붕괴 그리고 정세 급변으로 남미 지역의 금융 불확실성이 커지게 됐고요. 그러면서 국경간 송금, 결제 수단으로서의 XRP 역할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된 겁니다. 이 외신들은 검열 저항성이 있고 전송 속도가 빠르고 또 수수료가 낮은 XRP가 지정학적 리스크 국면에서 일종의 이 대안적인 헤지 자산으로 인식이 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연준의 통화정책 기대감입니다. 이 제롬 파월 의장의 임기 종료를 앞두고 차기 연준 의장이 보다 이 완화적인 정책을 펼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었고요. 이 시장 전반의 위험자산 선호, 이른바 risk on 심리가 퍼지게 된 겁니다. 이 과정에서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는 이 전형적인 패턴이 나타났다라고 보여지고요. XRP가 그 최대 수혜주가 되었다라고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번 상승의 결정적인 방아쇠는 바로 따로 있는데요. 바로 XRP 현물 ETF를 통한 기관들의 이 자금 유입입니다. 이 미국 내 XRP 현물 ETF는 지난주에만 4,300만 달러의 자금을 끌어모았고요. 12월 이후 29거래일 연속 순유입 기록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ETF 자금이 최근 유출 그리고 유입을 반복하게 되면서 숨고르기에 들어간 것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XRP 가격대를 단기 고점이 아니라 이 구조적인 매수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여기에 또 공급 측면의 변화도 함께 겹치게 되었습니다. 이 on-chain 거래소에 남아있던 XRP 물량은 2018년도 이후 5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 투자자들이 XRP를 매도하지 않고 이 개인 지갑으로 옮기면서 장기적인 이 보유를 선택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즉 시장에 풀리고 있는 물량은 줄어드는데 ETF를 통한 매수의 수요는 늘고 있다라는 점은 전형적인 공급 압박 국면으로 들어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이런 환경에서 상대적으로 적은 매수세만 유입이 되더라도 가격이 훨씬 더 빠르고 이 가파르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XRP는 반등 준비를 이미 마친 상황이었고요. XRP는 7개월 넘게 이어졌던 하락 쐐기형 패턴을 이 상향 돌파를 하게 되었고 이 핵심 저항선이던 2달러를 깔끔하게 넘어섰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고점 부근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국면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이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비트코인은 충분히 올랐다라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그 결과 상대적으로 저평가됐다라고 여겨졌던 XRP로 자금이 이동하는 순환매 장세가 보여지게 된 거고요. 이 독보적인 상승률이 나타났다라는 설명입니다. 이제 시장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이 다음 단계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XRP가 과연 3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를 주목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기술적인 지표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강합니다. 이 전체 시장 전체 RSI 같은 경우에도 과열 구간에 진입을 해 있고요. 매수 열기가 뜨겁다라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은 경계해야 할 변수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결국 지금의 XRP는 단순한 알트코인 랠리를 넘어 이 기관 자금 그리고 구조적 수급 변화가 맞물린 이 전형적인 주도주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시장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XRP 랠리 방향성 또 어떻게 나아가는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XRP 이야기 해봤고요. 다음 주제로는 솔라나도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솔라나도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서 이 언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기관들의 자금 유입 그리고 고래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맞물리게 되면서 솔라나는 137달러 선을 돌파하게 되었고요. 시장은 이제 다음 목표로 150달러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투자 전문 매체 FX 스트릿에 따르면 솔라나는 최근 일주일 사이 약 7% 넘게 상승을 하게 되었고요. 이 주요 알트코인 가운데서도 가장 강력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상승의 핵심 동력은 명확히 기관들의 자금입니다. 이 소소밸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월요일 미국에 상장된 솔라나 현물 ETF에는 하루 만에 1,624만 달러의 자금이 순유입이 됐습니다. 이 지난해 12월 중순 이후 가장 큰 하루의 유입 규모인데요. 이로 인해서 솔라나 현물 ETF의 총 순자산 규모는 10억 달러를 넘어서게 되었고요. 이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가 단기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이 지속적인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이 시장에서는 이 점을 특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요. 이 개인 투자자 중심의 급등이 아니라 ETF를 통해 자금 유입은 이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낮고 오히려 중기 그리고 장기적인 성격이 강하다라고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on-chain 데이터 역시 이 같은 흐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 크립토 퀀트 분석에 따르면 솔라나의 현물 그리고 선물 시장 전반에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 주문이 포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매수 체결 비중이 매도보다 뚜렷하게 우위를 보이게 되면서 시장은 받쳐주는 수요가 확실히 존재하는 국면에 들어섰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단기 트레이더뿐만 아니라 이 중기 포지션을 구축하려는 자금이 함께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신호로 포착이 됩니다. 이 또 네트워크 펀더멘털 지표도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 디파이라마에 따르면 솔라나 네트워크 내 스테이블 코인 총 공급량은 1월 초를 기점으로 다시 한번 증가세로 전환을 하게 되었고요. 현재 153억 달러 규모까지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 증가는 단순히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네트워크 내 자본이 늘고 있고요. 또 DeFi 그리고 결제, 거래 활동이 다시 한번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신호로 풀이가 됩니다. 이 가격 상승이 단순한 투기성 랠리가 아니라 실제 사용량 그리고 자본 유입을 동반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비교적 건전한 상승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솔라나는 지난해 10월부터 이어져 온 하락 쐐기형 패턴의 이 상단 저항선을 명확히 돌파를 하게 되었고요. 이 기술적으로 추세 전환으로 해석이 됩니다. 또 일간 차트로 봤을 때 RSI는 63을 기록을 하면서 과열 국면은 아니지만 매수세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이 MACD 역시 중립선 위에서 골든 크로스를 형성을 하게 되었고 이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조건들이 유지가 된다면 전문가들은 솔라나의 다음 목표가로 이 100일 지수 이평선이 위치한 150.61달러를 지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승 시나리오만 있는 것은 아니고요. 만약에 이 상승 흐름이 약해지거나 시장 전반의 변동성이 커지게 된다면 이 솔라나는 주간 지지선으로 꼽히고 있는 126달러 수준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솔라나 이야기 다뤄봤습니다. 다음 주제로는 이 코인베이스 이야기 해볼 텐데요. 이 골드만삭스가 매수 상향을 하게 되었고 이 코인베이스가 거래소를 넘어 암호화폐 인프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이 미국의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죠. 이 코인베이스가 월가의 시선 변화를 확인하게 되면서 주가가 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코인베이스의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을 하게 되면서 주가는 하루 만에 8% 정도 뛰었습니다. 이 골드만삭스가 내놓은 보고서에서 코인베이스를 더 이상 이 단순한 거래소가 아니라 오히려 암호화폐 인프라 기업으로 재평가해야 된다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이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크게 높여진 303달러로 제시를 했고요. 이번 상향의 핵심 이유는 바로 코인베이스의 사업 구조 변화라고 합니다.
이 과거 코인베이스는 거래 수수료에 이 실적이 크게 좌우되는 구조였습니다. 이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게 된다면 수익도 함께 요동치는 이 전형적인 거래소 모델이었는데요. 하지만 골드만삭스는 코인베이스가 최근 몇 년 사이 이 구조에서 빠르게 벗어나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 대표적인 변화 같은 경우에는 수탁 서비스, 즉 custody 사업, 그리고 staking, 그리고 구독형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기관 투자자들의 자산을 보관 그리고 관리해주는 수탁 사업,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참여를 통해 수익을 나누게 되는 staking, 그리고 반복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이 구독 모델까지 확대가 되면서 이 실적의 변동성이 점차 낮아지고 있다라고 분석이 됐습니다. 이 골드만삭스는 이를 이 시장 사이클에 덜 흔들리는 구조적인 전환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특히 주목한 분야는 토큰화 그리고 예측 시장인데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코인베이스는 RWA, 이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금융상품의 on-chain화 흐름에서 핵심 인프라 제공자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부동산, 채권, 펀드 같은 전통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발행이나 정산, 또 관리하는 흐름이 확산되게 될수록 이 코인베이스는 오히려 이 금융 파이프라인의 한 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라고 바라보게 된 겁니다. 또 예측 시장도 새로운 코인베이스의 성장 동력으로 거론이 됐습니다. 예측 시장은 단순한 베팅을 넘어서 정책이나 경제, 또 이벤트 결과를 데이터 기반으로 반영하는 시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이 골드만삭스는 이 시장이 헤지 수단 그리고 의사결정 도구로 활용 범위가 너무 넓어지게 된다면 코인베이스가 가지고 있는 방대한 사용자 기반 그리고 규제 친화적인 운영 경험이 큰 경쟁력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번에 있던 이 투자 의견 상향은 코인베이스 하나에 대한 평가를 넘어 이 글로벌 가상자산 산업에 대한 단계적인 변화로도 읽히게 됩니다. 이 가격 급등에 주목하고 있던 상승 사이클 중심의 시선에서 이제는 다시 한번 인프라 그리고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는 기반 확장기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토큰화 그리고 on-chain 금융이 제도권으로 스며드는 속도가 빨라지게 된다면 앞으로 코인베이스는 암호화폐 거래소를 넘어서 디지털 자산, 이 디지털 금융의 인프라 기업으로 입지를 더욱더 공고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는지 저희와 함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도 암호화폐와 관련된 6가지 이슈들 그리고 흐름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사이드 크립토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오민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